이제는 예대 얘기를 좀 해보자.
예대 같은 경우는 되게 좋은 방식인 것 같아서 소개를 해주고 싶었던 건 처음 입시를 시작하는 친구들은
그럼 지금까지 계속 좀 예종 얘기들을 했으니까 이제는 예대 얘기를 좀 해보자.
예대.
그럼 일단 또 예대도 입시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고 너가 그 과정들을 좀 어떻게 소화했는지 한번 얘기를 해줄까?
예대 같은 경우는 제일 큰 거 대본 분석, 면접, 작문 이거 세 개로 사실 사람을 가르는데 제일 중요한 거라고 하면 당연히 면접이겠죠.
음, 음, 음,
그러면 면접은 제일 중요하니까 조금 차치해두고 대본 분석이랑 작문을 먼저 얘기를 하면 일단 작문 주제들이 진짜 고민해볼 필요가 있는 방송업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작문 주제로 나오는데 뭐 예를 들어서 AI에 대한 거 항상 나오고 매년 나오고
음, 음. 그치. 뭐 또 이제 요즘은 기획안 쓰는 것도 많이 나오잖아.
그게 제가 걸렸던 방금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laughs> 제가 1년 동안 진짜 많은 칼럼을 보고 많은 기사들을 보고 많은 이론들을 보고 사실 학원에서 하는 게 이론 수업이니까 많은 이론들을 정리하고 진짜 보기 전날까지만 그 시험 보기 전날까지도 달달 외워갔는데 당일 갔는데 기획안이 나온 거예요.
아, 기획안 걸렸구나. 음, 음,
진짜 보자마자 <laughs> 이거는 떨어지라는 신의 계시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 허무한 거예요.
음,
1년 동안 내가 뭘 어떻게 준비를 했는데. 그래서 예대 작문에서 중요한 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형식을 딱 눈에 봐도 진짜 좋은 글이다 싶을 정도의 눈에 띄는 글을 쓰는 게 사실 작문에서 얻을 수 있는 제가 감히 말하지만 유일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음,
얘가 어느 정도 알고 있고 얼마나 방대한 지식을 알고 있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얘가 이 방대한 지식을 어떻게 글로 풀어내는가가 훨씬 중요하고 그 이유는 진짜 그냥 현실적으로 그 예대 교수님들이 작문을 보시는 시간이, 채점하시는 시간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면접을 보러 들어가잖아요.
음,
앞순서랑 교차가 되잖아요.
음,
그 교차되는 30초 정도의 시간 동안 그 친구의 작문을 보는 거예요. 그게 다거든요.
음,
그리고 나서 이 친구가 면접 보고 대본 분석하는 동안 그냥 훑는 정도가 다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 동안에 눈에 들어오는 글을 써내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예대 작문 수업하는 친구들한테 제일 강조하는 거 반드시 단문으로 써라. 짧은 문장으로 쓰는 게 훨씬 유리하고 짧은 문장을 잘 쓰려면 그 문장 문장마다 핵심적인 정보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결국 또 귀결되는 얘기지만 이러려면 글의 구성을 잘 알아야 되고 그러려면 글을 많이 읽어야 되고. <laughs> 근데 이건 제 친구한테 들었던 얘기인데 되게 좋은 방식인 것 같아서 소개를 해주고 싶었던 건 글을 읽을 때 보통 기사 같은 걸 읽으면 보통 어떤 걸 제일 먼저 보세요?
어, 음.
기사 읽으면
일단 타이틀을 제일 먼저 보겠지?
약간 기사에서 얻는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기사에서 얻는 거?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정보 아닐까?
그쵸, 정보잖아요. 보통 기사 아니면은 인문학 글 같은 보통 선생님들이 읽으라고 하는 텍스트의 기본적인 그건 정보력이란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그런 글들도 읽는 건 중요하지만 읽을 때 정보력이 우선되는 글을 읽다 보면은 뇌가 정보를 흡수하는데 먼저 이제 시선이 가다 보니까 이 글의 구성이나 짜임새에는 크게 눈이 안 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친구가 자기가 준비했던 방식은 자기가 원래 관심이 있는 취미 분야 있잖아요.
음,
남자친구들은 이제 축구, 게임 캐릭터 같은 거 얼마나 많이 좋아하고 이미 다 빠삭하게 알고 있는 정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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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 게임 캐릭터에 대한 칼럼을 읽으면 정보에 대한 습득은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사실 그냥 잘 쓴 사람이 내가 알고 있는 똑같은 정보를 어떻게 정리했는지를 볼 수 있는 거고, 여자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유명한 아이돌들 아니면은 뭐 화장품 이런 뷰티 칼럼 같은 것만 봐도 내가 알고 있는 이 사람이랑 나랑 비슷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글 잘 쓰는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글을 전개했는지가 눈에 확 보이고, 그런 글들을 보면은 확실히 글의 구성을 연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글의 구성을 잘 못하겠다, 혹은 내가 쓰면 항상 글이 너무 두서없이 흘러간다, 서본결 잘 못 나누겠다 하는 친구들은 기사나 소설, 뭐 인문학 이런 것보다도 칼럼 위주로 읽는 게 도움이 진짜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좋아. 그러면 이제 그 다음으로 보는 시험이 대본 분석이잖아.
그쵸.
대본 분석 이제 드라마 대본이 짧게 한 페이지 정도로 나오게 되고 그걸 보고 이제 자기의 어떤 분석적 견해를 발표하고 또 더불어서 장면화까지 이제 보는 발표 시험인데 또 짧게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대본 분석은 그 전공별로 하는 대본 분석이 다르잖아요.
음,
저는 연출 전공이었기 때문에 연출 전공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면 연출은 가장 장점, 뭐든지 해도 된다는 거, 연출, 편, 음 뭐든 다 연출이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를 해도 괜찮다는 거. 근데 똑같이 단점이 어떤 이야기를 하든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 되게 얕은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게 좀 양날의 검인 것 같은데, 그런 약간 환경에서 대본 분석을 잘 하려면 뭐 드라마 많이 봐야 되고 대본 많이 봐야 되고도 중요하지만 그 대사가 있잖아요.
음,
그 대사 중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대사를 항상 찾았었어요. 이 씬의 목적과 직결되는 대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단순히 이건 약간 감이잖아요.
음, 음,
이거 약간 무조건 이 작가가 쓴 킥 대사일 것 같은데 싶은 대사일 수도 있고, 어쨌든 그 대본에서 가장 중요하게 연출해야 되는 부분을 하나를 찾아서 그거에서 좀 뻗어나가는 식으로 대본 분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본 분석할 때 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너무 형식적으로 하는 게 큰 것 같거든요.
음, 맞아.
너무 외운 것처럼.
맞아, 맞아.
뭔가 첫 번째 이런 거에서는 이런 촬영 기법을 쓰고 싶고, 두 번째 여기서는 버스트 샷으로 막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전혀 중요하지 않고, 대본을 보고 시청자인 동시에 연출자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하나를 딱 짚고 그 부분에서 출발해서 대본 분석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맞아.
대부분의 친구들이 근데 이런 대본을 받으면 가장 먼저 하는 얘기가 이 씬의 목적은, 혹은 이 씬에서 이 캐릭터는 이런 걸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교수님들이 딱 봐도 얘 학원에서 뭔가 너무 정형화된 것만 배웠나 싶은 느낌이 들고, 그러는 순간 교수님들 입장에서 반감이 생기기 마련이라서 훨씬 그 대본 분석에 집중해서 연습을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 대본 분석이 뭐 어떤 입시하는 과정처럼 느껴지지만 이제 작품할 때 계속 하는 게 대본 분석이잖아. 특히 뭐 촬영 감독이나 편집 감독이 그냥 편집하는 게 아니라 딱 먼저 연출자가 쓴 시나리오 보고 거기서 느껴지는 자기의 어떤 이런 느낌이라든지 자기의 어떤 감이라든지 자기의 생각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싹 머릿속에 넣고 그걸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방법으로 편집을 하고 촬영을 하고 그러잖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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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사실은 그게 대본 분석인데 친구들은 이게 입시의 하나의 또 영역 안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반드시 여기서는 뭐 이런 기법을 얘기해야 되고 이런 걸 많이 사로잡혀 있는 것 같더라고.
그죠? 맞죠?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다고 하기에는 의식하면 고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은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제일 많이 한 촬영 전공 친구들이 제일 많이 하는 분석이 이 씬에서 이 캐릭터의 이런 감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extreme close-up shot을 쓰겠다, 이런 형식의 분석을 가장 많이 해요. 거기서 사실 이렇게라도 하면 모르겠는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나는 여기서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extreme close-up shot을 쓰겠다 했을 때 그 extreme close-up shot이 중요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건 사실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 이거를 왜 이렇게 분석했는지가 훨씬 더 이 사람이 가진 생각을 보기에 유효하고, 특히 연출 같은 경우에는 촬영이나 아니면 편집이나 음향 친구들은 훨씬 기술적인 분석을 많이 해야 하는 전공이니까 좀 이게 덜하겠지만, 연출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 대본을 너가 연출하려고 받았을 때 제일 먼저 시선이 갈 것 같은 부분이 어디냐 했을 때 거기서 나올 수 있는 대답이 연출자의 색깔인 거잖아요. 뭔가 그 한 방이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게 뻔해지지 않기 위해서는 진짜 최대한 다르게 많이 생각해보는 거?
좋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 면접에 대한 얘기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네. 면접, 예대 면접 말씀하시는 거죠?
그치?
제 복기를 들은 친구들은 다 알겠지만 참 다사다난한 면접이었는데 기억나시나요?
알지.
<laughs> 진짜 다사다난한 면접이었는데 예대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거, 교수님께 굴복하면 안 된다.
교수님들이 진짜 어떻게든 이 사람의 약점을 잡아서 꺾으려고 하세요. 저도 좀 면접을 볼 때 기가 세 보이는 학생이었을 것 같아서 첫 질문이 그거였단 말이죠.
음.
너 아나운서 준비한 적 있어? 였는데 그 아나운서 준비한 적 있어가 칭찬으로 안 들렸고 되게 약간 뭐야 너 다 외워온 것 같네? 하는 느낌, 말만 잘하네?
그러니까 말만 잘하네 그런 느낌이지.
이런 느낌으로 들렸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순간적인 판단으로 제가 약간 가지고 갔던 모든 차분함, 말을 어느 정도 잘하고 이런 캐릭터를 다 버리고 완전 그 고3의 순수한 바이브로 그런 적 없는데요? 막 이러면서 엄청 당황을 했었어요, 일부러.
음,
그러니까 이제 교수님들이 좀 풀린 약간 하하호 웃으시면서 아 그래 그래 그러면서 이제 뭐 연출은 왜 하고 싶니? 이러시면서 이제 면접을 시작을 했는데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예대 면접에서 선생님들이 가장 강조하시는 게 캐릭터성이잖아요.
음.
그 캐릭터성을 어떻게 버릴 건지도 고민해야 되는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네, 그러니까 버린다는 게 제가 방금 말한 이런 것 같은 거.
어떻게 버릴 건지.
약간 모든 캐릭터에는 단점이 존재하잖아요. 너무 차분한 친구는 너무 고지식해 보일 수 있고 너무 막 활발한 친구는 생각이 없어 보일 수도 있단 말이죠.
그치. 음, 음,
그러면 그 캐릭터에서 한 방이 뭐냐라고 했을 때 너무 활발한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촬영 전공 친구라고 하면 촬영 얘기 나왔을 때 카메라 얘기 나왔을 때만큼은 눈빛이 변해서 아 교수님 약간 하면서 이런 바이브가 될 수도 있고 너무 막 차분하고 똑똑해 보이는 친구는 오히려 약간 교수님들이 뭐 어떤 영상 좋아해?
음, 음, 음,
라는 질문에 조금은 유쾌하게 대답할 수 있는 그런 게 한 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캐릭터를 빌딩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 캐릭터에서 한 방이 뭘지를 생각했을 때 저는 반드시 반대 지점에 있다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한테 있었던 제가 보여드렸던 교수님들께 보여드렸던 한 방도 아마 조금은 그냥 영락없는 고3의 모습이 아니었을까 생각하고 아마 많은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서 알고 있을 텐데 제가 마지막 순서였어요, 면접이.
음,
첫 타임. 그때 이제 나오면서 너무 떨리고 떨어진 것 같으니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 이러고 나오다가 딱 돌아와서 교수님들 다 카메라 정리하고 계셨거든요. <laughs> 돌아와서 교수님 부르고 교수님들 당황하셔가지고 왜? 이랬을 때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이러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런 게 뭔가 제가 그 면접 때 조금은 교수님들이 저한테 걸릴 수 있었던 쟤 너무 너무 딱딱한 것처럼 보이는데 같은 걸 좀 꺾어줄 수 있는 한 방이 아니었을까.
음,
진짜 별게 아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
그걸 좀 많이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고 처음 입시를 시작하는 친구들은 면접 뭐 캐릭터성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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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접지고 뭐고 다 필요 없고 그냥 내가 왜 영상을 하고 싶었는지 그 한 질문만 정리를 해도 사실 다 거기서 출발을 하는 거라서.
맞아.
그리고 면접 준비할 때 면접지 많이 쓰잖아요. 면접지 이왕 쓸 거면 질문을 선생님들이 해주시는 질문만 준비하지 말고 꼬리 질문으로 자문자답 형식으로 준비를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 결국 해줄 수 있는 질문은 한정적인데 자기가 자기한테 할 수 있는 질문은 훨씬 더 가지가 잘 뻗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한 200문답 정도 했던 것 같고 그런 거 계속 하다 보면은 아, 약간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싶은 것도 알게 되고 여러모로 많이 도움이 된다.
맞지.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간단하게 하고 마무리하자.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예종과 예대를 사실 너무 다른 선상에 있는 두 학교를 동시에 준비를 하다 보면 저도 6월 달쯤에 번아웃이 왔었고 뭔가 한쪽으로만 치우쳐진 느낌을 강하게 받을 텐데 그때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건 자기가 뭐 6개월이면 6개월, 3개월이면 3개월, 하다못해 일주일이라면 일주일 동안 해왔던 그 숙제들, 그 영상 봤던 시간들이기 때문에 끝나고 후회하지 않으려면 뭐라도 일단 많이 해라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음,
그게 하다못해 인스타에 있는 짧은 칼럼 보는 거든 그냥 학원 끝나고 집 가는 길에 본 드라마 한 편이든 진짜 무슨 것이라도 상관없으니까 뭐든지 제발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 그건 절대 절대 배신하지 않으니까.
그치.
저도 면접 때 얘기했던 거의 대부분이 학원 숙제에서 나왔던 것도 아니고 제가 뭐 딱 각 잡고 앉아서 공부했을 때 나왔던 것도 아니고 대부분의 것들이 제가 학원 끝나고 집 가는 길 버스에서 봤던 영화, 제가 학원 끝나고 집 가는 길에 뭐 생각했던 뭐 그냥 창문 밖에 보면서 생각했던 그냥 그 고민거리들 이런 걸 내놔서 붙은 거기 때문에 그런 뭐라도 끊임없이 하고 있었으면 좋겠고 끊임없이 그러니까 뇌를 쉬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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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공부고 진짜 항상 뇌를 깨어있게 해라 라는 상투적인 말이지만 진짜 중요합니다.
너무 좋은 얘기 많이 해줬는데?
너무 두서없이 이야기한 것 같은데
아니야. 너무 이해가 잘 됐어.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